안녕하세요 여러분, 준호베어예요. 오늘은 저번 영상에서 말했듯이 휴대용 말랑이 거래판 이 탄을 가져와 봤어요. 저번 카카오 프렌즈에 이어 오늘은 산리오 친구들이랍니다. 그럼 한번 만져볼까요? 이렇게 가방을 열면 짜잔! 산리오 친구들이 우릴 반갑게 맞이해주고 있어요. 그럼 말랑이 거래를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즐거운 말랑이 거래를 마치고 다시 접어서 보관할 수 있답니다. 가방처럼 끈도 있어요. 오늘도 역시 세 가지 캐릭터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골라서 만들 수 있어요. 그럼 즐거운 만들기 시작해 볼까요? 오늘의 준비물이에요. 제목에 있는 링크를 통해 도안을 다운받아 주세요. 먼저 속지부터 만들 거예요. 프린트 해준 도안을 전부 오려주세요. 그 다음 가운데 판에 양 끝을 접어줄게요. 다시 펴준 뒤 풀을 발라서 옆면을 붙여주세요. 이렇게 다 붙였으면 한번 접어볼게요. 접었을 때 이렇게 중앙 부분이 뜰 수 있어요. 이럴 땐 가위로 양옆을 조금씩 잘라주세요. 다시 접어보면 깔끔하게 잘 접힌답니다.
이제 겉면을 만들어 줄 거예요. 세 가지 전부 다 만드는 방법이 동일하므로 저는 시나모롤을 대표로 보여드릴게요. 전부 오려주세요. 그 다음 만들어 놓은 속지를 준비해주세요. 속지를 펼쳐서 뒤집어 줄게요. 가운데 네모판 모서리에 풀칠을 한 뒤 시나모롤 얼굴을 붙여주세요. 나머지 네모판 모서리에도 풀칠을 한 뒤 똑같이 붙여줄게요. 이렇게 다 붙였으면 다시 뒤집어서 끝에 삐져나온 부분을 오려줄게요. 그 다음 다시 접어줄게요. 이제 띠를 붙여줄 거예요. 양 끝에 풀칠을 해 도안 위에 표시된 곳에 붙여주세요. 다 붙였으면 이제 통째로 반으로 접어줄게요. 귀에 풀칠을 해 적절한 위치에 붙여주세요. 마지막으로 종이를 띠 안에 넣어서 고정시켜주면 휴대용 말랑이 거래판 완성이에요. 여기서 끝내도 되고 가방처럼 만들고 싶은 친구들은 조금만 더 따라해 볼게요. 테이프와 마스크를 준비해 주세요. 마스크의 줄을 뜯어줄게요. 그 다음 가방 뒤쪽 적절한 위치에 올려준 뒤 테이프로 고정시켜주세요. 이렇게 가방으로 완성됐어요. 짠! 저는 이렇게 다 완성했답니다. 그럼 한번 열어볼까요? 귀여운 산리오 친구들이 모여있네요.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정말 큰 힘이 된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발전된 만들기로 다시 찾아올게요. 그럼 여러분, 그때까지 안녕!